넙대대. 지금쯤?
이란, 그대는 언제 봐도 아름답구려.
오케이, 드루이드. 드, 도로이도, 오케이, 드루이드. 이렇게 이렇게 갖고 가.
그대에게 축복을.
그대에게 축복을. 요새 도발드루가 또 다시 슬슬 나오고 있거든? 아끼고요. 어? 급속이 없어? 급속 없는 찐따 드루이드 아니야, 이거? 아니, 드루이드가 급속 없고 이러면 막 안 되는데?
철수형이 랭크 사자릿수가 아니라니, 이번 시즌은 다들 박제 안하나봐요.
무슨 말씀이세요? 내가 잘하는 거지요. 아니, 없다고 이러면 안 되는데? 나왔다, 나왔다. 제레크 복제품 전시관 나왔다. 이거 one turn kill 날 수도 있어. 여기서 벨렌 말리랑 광명의 정령 나오면, 아, 여기 있구나. 벨렌 말리 같은 거 나오면 요거 요걸로 킬 갖고 올 수 있음. 가고일은 빨리 죽여야 되니까 힐 안 해줍니다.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. 육성 드로우를 봤다. 이거 토큰 드로우일 가능성이 높겠다. 육, 칠. 아직 안 돼. 얘는 잡아야 될 듯? 성격으로 잡기 좀 아깝긴 한데. 성격 써서 잡아줍시다, 얘는. 다음 턴에 동제 갑니다. 동제. 동동제. 동제, 동, 동제, 동제, 동, 동제. 가자. 육성 다시 한번 펌핑. 이거 쓰면 여기서 또 살아나거든요. 장난 아님 지금. 주문석 정도 쓰겠지. 아, 그럼 못 쓰네. 괜찮아. 그 다음 턴에 하면 돼. 환영. 야, 요거를 다이아몬드 주문석을 써놓자. 상대가 이번에 여차해서 필드 만약에 숙명에 이거 깔아버리면, 아, 오케이. 토큰 아니야. 말리 혹은 토큰. 이거 말리다. 이거 말리. 이거 말리고스. 상대 휘돌치기 한 장 썼죠. 가자. 동동제 갑니다. 동, 동, 제. 가자. 요거다. 요거다. 요즘 핫한 인싸 게임인 것 같습니다.
휘둘? 아까 한 장 썼는데? 별똥별. 그럼 얘 죽었죠? 아, 흑요석이 없으니까 안 죽네. 이걸로 잠깐만 말리 나와 갖고 오면 끝나는 거 아니야, 게임? 이걸로 말리 갖고 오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님? 사실? 까비. 좀 부활시키자.
원시적이군.
썩 좋은 게 나오진 않았지만 얘가 또 강화가 됐으니까 벨렌 죽었고 말리 죽었고 다 죽었죠? 오케이. 주문석 하나 또 바로 씁니다. 아, 참, 이거 이렇게 나오면 좀 그래. 아니, 섭섭해. 아니, 판도라 같은 거 얼마 좋아. 아, 판도라 같은 거 얼마 좋아. 지금 맘 쓰면 카드가 타잖아요.
생명의 순환은 이제
상대가 자연화가 있을 수도 있는데. 상대 지금 그리고 무기가 지금 내구도 하나 남아서 이거 나 질 수도 있어. 여기다 자연화 쓰고
카드가 너무 많습니다.
믿을 건 주문석인가? 한번 갖고 와봐. 휘둘러치기. 잠깐만, 말리 때리고 휘둘 휘둘 이런 거 쓰면 나 어떡하냐?
방황하는 자.
벨렌, 잠깐만, 벨렌, 급벨렌. 십사.
원시적이군.
여기서 킬각만 안 나오면 이길 수 있음. 오케이. 상대 말리 없다는 얘기죠. 말리 있으면 이거 쓸 이유가 일도 없죠. 여기서 살리자. 여기서 또 살리자.
이게 두 번째 저거거든? 두 번째 주문서, 아, 마지막 주문서이거든? 족쇄를 먼저 쓸까? 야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여, 아, 잠깐만. 여기서 살리는 게 좋을까? 코스트만 보면 여기서 살리는 게 좋거든? 족쇄가 더 좋은 듯. 어, 말리?
난 마법의 정수다. 원시적.
그렇지! 휴! 휴! 개후럴! 휴! 휴! 이것이 게임이다. 좋았다. 아, 여기서 말리 안 나왔으면 질 뻔했다, 그지? 어, 벨렌도 안 됐어. 어.